네, 안녕하세요. 설교하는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성경을 이해할 때 가져야 될 통찰력에 대해서 좀 한마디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신앙에서 말하는 분들 말을 들을 때마다 맞는 말인데 참 어떤 면에서 마음이 좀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하는 게 다 맞는 건 아니어도 거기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는 여러분과 같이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구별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본질과 방법이라는 부분. 이제 본질은 뭐냐면은 그 물건의 본래의 성질을 말하는 질이고요. 그 방법은 뭐냐, 본질을 더 잘 나타낼 수 있는 방법적인 면을 말해요. 방법적인 면은 사람에 따라서 본래의 특질을 나타낼 수 있는 그 사람에 따라서 표현하는 방법이 다 다르겠죠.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요. 세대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시대에 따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든다면 이제 효라는 말을 가지고 우리가 하면 효는 뭐냐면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한단 말이죠. 근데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을 이제 예전 시대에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일단 몸에 칼을 대지 않았죠. 그래서 부모님 주신 머리를 자르지 않기 위해서 길게 기르고요. 그리고 너무 길다 보면 그걸 따서 이제 상투를 틀기도 하고요. 투를 튼 다음에 그 머리를 평생 이제 간, 간직해. 그러니까 예전에 내렸을 때 사람들이 죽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건 부모에 대한 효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느냐. 부모님이 죽은 무덤에서 삼 년간인가 하여튼 그렇게 거기서 지냈다고 해요. 모든 일상생활을 중단시킨 채 상복을 입고 그렇게 지냈다고 해요. 그게 진짜 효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이십일 세기에 들어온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기 위해서 머리를 안 자릅니까? 우리가 뭐 미용실 가서 자르기도 하고 뭐 커트 치기도 하고 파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를 가지고 자르기도 하고 찢기도 하고 뽑기도 하고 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모든 직장생활을 다 포기하고 삼 년 동안 부모님의 무덤 앞에서 울고 있습니까? 아, 그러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 부모 표현하는 방법이 과거하고 지금하고 많이 다른데 과거에 있는 사람들이 더 효자일까요? 지금 하는 현대인들이 더 효자일까요? 하고 묻는다면 그거는 몰라요. 그거는 무슨 면이냐면 그거는 방법이에요. 방법. 방법적인 문제지 본래의 성질이 아니거든요. 본래의 성질은 효인데 효는 뭐냐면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존경하는 방식이, 그게 자체가 이제 본질이죠. 부모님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효라고 생각을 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시대가 바뀌면 표현 방법이 바뀌어요. 표현 방법이 바뀌었다고 해서 본질이 바뀌었느냐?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읽은, 오늘 제가 여러분께 살펴볼 이 사도행전 들어볼게요. 사도행전의 이제 본질은 뭐냐? 사도 가장 큰 본래 사도행전을 써, 그걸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사도행전 우리가 잘 알고 일 장 팔 절이에요. 약간 이제 다른 문장하고 연결시키면 주제는 이거예요. 성령이 오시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이게 본질이에요. 이게 본질. 그러면 이게 본질인데 방법적인 면은 뭔가요? 방법적인 면은 이 장부터 나오지만 다락방에서 이제 기도를 하죠. 이렇게 방언이 오잖아요. 삼 장에 가면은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서로의 물건을 서로 공유를 하죠. 왜냐? 이때 당시의 문화를 아셔야 될 게, 이때 당시에는 로마의 집에 있을 때예요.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박해, 그리고 어, 네로 황제 전후로 하는 이런 박해들이 있을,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마음 놓고 하지를 못해요. 어디 가서 교회라고 해가지고 십자가를 세우지 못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 이런 종교를 갖고 있다 하면은 먹고 사는 게 힘들 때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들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거기서 흩어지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서로가 필요에 따라서 채워줄 것을 서로가 나눌 수밖에 없는 형편이에요. 이런 게 이제 코이노니아로 이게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교회가 흩어지지 않고 그냥 잘 모여가지고 서로 있는 거 없는 거 다 나누어 줘가면서 이럴 때 이때의 문화를 우리가 그대로 재현하겠다 이렇게 하면 그거는 어, 한번 봅시다. 그거는 여기서 말한 게 방법을 말합니까? 본질을 말합니까? 이건 방법적인 면이에요. 똑같아요. 삼 장에 가면은 왜 앉은뱅이가 일어나야만 되느냐? 앉은뱅이가 일어날 정도가 되지 않으면요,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이제 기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을 때거든요. 기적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때 로마의 박해가 있고 이때에, 그리고 이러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이 정도가 안 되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더 멀리는 이제 바울에게 가면 이제 그 황제 앞에 쓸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는 게 방법입니까? 본질? 그건 방법이에요. 근데 지금 왜 이 방법이 잘, 이, 이게 잘 아닐까? 이거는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잘 안 일어나요. 본질은 뭐냐? 본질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간에 성령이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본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회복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때 일어났던 기적이 똑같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다 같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자기 물건을 서로 나누고, 그 다음에 방언이 임하고, 이거를 추구하려면 할수록 이제 한계에 다다른 시대가 바뀌면 신앙적인 나타나는 어떤 방법도 다 바뀌는 거예요. 본질은 뭐냐면 성령이 오시면 이제 방법이 바뀌어서 내 증인이 되는 쪽으로 나타나는, 예, 이제는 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도행전적인 기적을 바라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은 지금에 맞도록 성령의 방식을 따라 가지고 우리에게 증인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꼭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이런 본질과 그리고 이 방법적인 면을 좀 구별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고 이제 설교하는 목사 집에도 자주 오셔서 같이 말씀을 나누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